사회복지란 무엇이며 어떻게 하면은 돈을 덜 들이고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 것인가? 사회복지란 사회적으로 약한 국민들의 건강, 생활, 환경 등을 향상시켜서 행복을 누리도록 하는 모든 활동을 말합니다. 이 사회복지의 흐름을 보면은, 변천을 보면은 참 재미있습니다. 원시시대의 가족, 그리고 씨족의 공동체적 상호 부조복지, 농경시대의 대가족제의 가정복지와 봉건국가의 구휼제도, 그리고 이제 산업시대에 와서는 다양한 사회보장제도가 발전해 왔습니다. 먼저 자선사업, 봉사활동, 빈민구제복지로부터 해서 최근에 와서는 공공복지, 보편적 복지, 사회복지, 이제는 사회복지 건설 국가를 만들고자 합니다. 이런 사회복지 제도가 왜 이렇게 발전해 왔는가 하는 그 사상적 배경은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태어나고 사람답게 살 권리를 가지고 있다. 이웃의 불행이 나의 불행이요. 살다 보니까 이웃의 행복이 나의 행복이고, 그리고 받는 즐거움보다 주는 기쁨이 더 크더라 하는 각성. 더욱 중요한 것은 산업사회 이후의 새로운 문명은 한몸사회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뿐만이 아니라 전 인류가 하나의 세상, 하나의 사회, 하나의 국가, 하나의 가정처럼 이렇게 통합됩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 국민들이 한 가족처럼 사회복지를 서로 나누면서 살아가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원시시대부터 쭉 변동해왔던 복지 제도를 총괄하면서 미래를 내다보는 새로운 문명시대에 적합한 사회복지 유형을 네 가지로 압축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제1유형은 자주자립의 자족복지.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자립, 자주정신으로 자기 스스로가 복지제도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좋은 예가 염소 할머니입니다. 가난하게 태어났지만은 저 경남 함양군 기백산에서 홀로 염소를 수십 마리 길러가면서 지금까지 평생 모아왔던 1억 원을 장학금으로 기탁하면서 마지막 소원이 죽을 때까지 정부 지원받지 않고 내 힘으로 살다 가겠다. 저는 감동했습니다. 정말 뭉클했습니다. 아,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왜 남에게 의존하고 왜 국가에 의존하면서 신세를 지는가? 국가 돈은 공짜가 아니잖아요. 국민들이 애써 벌어서 낸 세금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정가변 씨 할머니가 정말 훌륭한 분이다. 이런 분처럼 우리가 자주 자립적으로 스스로 죽을 때까지 자기 힘으로 살다 간다. 나는 정부 지원 받지 않고 내 힘으로 살아가겠다. 그러다 죽겠다. 와, 이건 정말 너무너무 감동했습니다. 그래서 제1유형을 제가 자주 자립의 자주복지를 했습니다. 우리 모두 이런 정신을 함께 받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두 번째 유형은 사회적 기업과 협동조합 복지입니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모든 것을 공동으로 서로 나누면서 서로 도우면서 서로 벌어가면서 이 지금 무한 경쟁 시대 속에 승자 독식 시대 살벌한 세상을 벗어나서 비영리, 공동 출자, 안정된 일자리, 그리고 상호 협력의 공동선을 추구하면서 서로 행복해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되냐고요? 유럽에서는 사회적 기업이 전체 경제에서 10% 안팎을 차지할 정도로 점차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협동조합, 소비자조합, 생산자조합 많이 이렇게 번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눈여겨보고 이 사회적 기업과 협동조합 복지를 육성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유형은 기업의 가족화 복지입니다. 여러분 처음 들어보시죠? 새로운 문명을 연구하다 보니까 아, 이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사주 제도를 육성해가지고 그 직원들이, 근로자들이 자사주를 구입해서 이건 내 회사다, 이게. 나도 주주다. 그래가지고 소유도 분산시키고 자본도 대중화시켜가면서 거기서 성과가 날 때는 서로 나눠 갖는 거예요. 가족처럼.
여러분 생소하죠? 미국에서는 벌써 이런 기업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주뿐만이 아니라 온 직원들이 이건 내 기업이다, 내 직장이다. 더욱이요, 그 안에 육아시설을 설치해가지고 거기에 의사와 거기 여러 협조 조원들이 많이 있어서 직원들이 영유아와 함께 출근하고 함께 퇴근합니다. 중간에 영유아가 아프다 그러면 쫓아가서 예, 그 젖도 먹이고 또 이렇게 대화도 하고 웃고 돌아오고 얼마나 편안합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저출산 문제도 해결됩니다. 저는 그래서 이 기업의 가족화 복지는 반드시 우리가 눈여겨보면서 더 육성하고 격려하고 장려하고 국가적인 사업으로도 나갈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유형은 스위스의 생산적 복지 모델입니다. 스위스는 사회복지 제도에 생산성 개념을 집어넣습니다. 그래가지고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만 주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계속 교육을 받고 노력해서 소득을 창출해가지고 자립하라 하는 정신입니다. 예를 들면 고령자와 장애에게는 필요한 만큼만 복지 지원금을 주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자기가 계속 노력을 해서 재교육 훈련을 받고 사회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재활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어떻게 하든지 소득을 내 힘으로 만들어내겠다. 그런 정신을 길러줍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노력하지 않고 복지 정책에만 의존하는 그런 사람을 많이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개념이죠. 그리고 더욱이 복지 제도에 의존해가지고 후손들에게 부채를 넘겨줘서는 더욱 안 된다. 우리 시대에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서 살아가자 하는 그런 생산적 복지 모델. 저희는 스위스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있지만은 사회 복지 모델도 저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중앙정부와 지자체에서 내놓고 있는 복지 종류가 400개가 넘는답니다. 그럼 비용이 얼마입니까? 또 제대로 맞춤이 되겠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 필요한 만큼. 그래서 저는 이 모든 종류를 다 통폐합해가지고 단순화시켜서 필요한 사람에게 한 사람 한 사람 마치 우리 건강을 체크하고 진단하듯이 아픈 데를 가려내듯이 꼭 필요한 만큼 주고, 능력이 있는 사람들, 재활할 수 있는 사람들은 재교육을 받아서 스위스처럼 생산적 복지로 나가서 우리 후손들에게 부담 주지 않고 우리 스스로가 자주 자립, 자립복지 형태로 올라가면서 경제도 좋고 우리 행복 복지도 좋고 국민도 좋고 모두가 다 즐겁고 행복한 그런 세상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꿈과 희망을 가지고 사회 변동에 대한 통찰력, 문제 해결 능력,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문제에 정답이 있어요. 노력하면 방법이 있어요. 스위스 보십시오. 신바람나게 할 수 있는 능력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의 위대한 시대, 새로운 한민족의 위대한 시대, 새로운 경제 대국의 위대한 시대, 새로운 사회복지 제도의 위대한 시대를 열어갑시다.